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땅콩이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, 베트남 카페에서 비트에 맞춰서 춤추는 강아지가 등장하였습니다. 그 영상을 한번 보시고 가시죠.
야.
진짜 비트에 잘 맞춰서 춤 잘 추네요. 저도 저렇게 잘 추고 싶네요. 후후. 두 번째 키워드, 미국에 사는 댕댕이 분이 옆으로 춤을 아주 잘 춘다고 합니다. 그 영상 보러 가시죠.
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. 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. Ooh ee ooh ah ah ting.
진짜로 옆으로 춤 잘 추네요. 저는 어려워서 저렇게 못 출 것 같아요. 후후. 다음 세 번째 키워드, 땅콩이 배우님이 출연하신 영화가 콩플릭스에 다음 주 화요일 개봉된다고 합니다. 영화 제목 포스터만 봐도 영화가 기대됩니다.
영.
다음 네 번째 키워드, 댕댕이 인기 예보. 댕댕이 여러분, 요즘 장마와 더위 때문에 산책하기 힘들죠. 댕댕이 여러분, 비가 와도 집사한테 산책하자고 괴롭혀서 산책하도록 합시다. 그 다음 댕댕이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댕댕이 여러분, 열사병에 안 걸리게 때나 산책 피하기, 장시간 산책 금지, 수분 보충을 꼭 하십다. 그럼 땅콩이 뉴스 마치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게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